신명기 11장 13절부터 읽었죠. 난데없이 이제 읽으니까 이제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으니까 그 전 얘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이 다 타락해가지고 부패했을 때에 이 타락한 세상과 사람들을 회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다 사람들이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는데 그 중에서 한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셔가지고 뭔가 명령을 하고 말씀을 걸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들들 이삭, 야곱으로 내려가는 그 집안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키우시면서 이제 이 집안을 키워가지고 전 세계를 다시 회복하실 도구로 삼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러다가 야곱이 12아들을 낳아가지고 사람 수가 조금 많아지니까 이제는 이 사람들을 애굽으로 보내서 거기서 번성하게 하셨어요. 몇백 년 동안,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몇백 년 동안 천천히 번식을 시킨 다음에 가나안으로 다시 데려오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으로 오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광야가 있고 그렇죠. 시나이 반도도 있고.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광야를 다 지나고 광야 생활을 거의 마치고 이제 강만 건너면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바로 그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에 지나는 동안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손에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많이 보았고 또 인도해 주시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게 그렇게 많아가지고 하나님이 웬만하면 인내심도 많고 참을성이 많으실 텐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화를 내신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다 불을 내려서 죽이기도 하고 또 재난을 주고 군대한테 당하게 만들기도 하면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많이 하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은 이 사람들을 징계해서 죽이는 게 아니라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는 것이었기 때문에 징계를 할 때도 하나님은 그렇게 다 죽이고 그런 거 없었습니다. 징계를 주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묵고 있는 그 진영에 한 귀퉁이를 쾅 하나님께 치시면은 모든 사람들이 놀라가지고 일부는 죽고 그 나머지 사람들은 정신을 차리고 각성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되었습니다. 끝까지 그랬는데 이제 가나안 진입을 앞에 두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광야에서 인도했던 모세가 자기보다 나이도 많이 어린 이 참 사랑스럽기도 하고 뭔가 대견하기도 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를 한 내용입니다. 신신당부를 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이 가나안 땅이 하나님의 선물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주기로 약속하시고 준다고 했고 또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약속했던 것도 이것이고 정말 좋은 땅이었어요. 정탐꾼들을 보내가지고 과일을 가져오라고 그랬는데 포도송이를 가져올 때 어떻게 가져왔어요? 두 사람이 메고서 가져왔어요. 아마 알이 이렇게 크고 그랬던 것 같아요. 가나안 땅에 관한 말 잠깐 보도록 할까요? 제가 그냥 보겠습니다. 8장 말씀에 보면 여러 가지 재밌는 말씀들이 많이 있는 가운데 7절부터 10절까지 보면 가나안 땅에 대한 말씀이 있어요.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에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에 돌은 철이요 산에는 동을 캘 것이고. 그래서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이 땅은 아주 좋은 땅입니다. 아름다운 땅이고, 그리고 그 땅에 들어가면 일단 뭐 옛날 얘기하는 그 옛날에 뭐 한스러웠던 그런 얘기를 할 게 아니라 땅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께 찬송하게 되는 그런 땅이다. 모세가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가 중요하죠. 그러나 이 땅에는 조건이 붙는 땅이에요. 지금 7절부터 10절까지 이렇게 가나안 땅에 대해서 좋은 말씀을 하고 있는데 바로 앞에 6절 말씀 보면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또 10절까지 가나안에 대한 설명이 끝나고 나면 11절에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앞에는 하나님을 잘 섬기라고 긍정적인 말을 해주고 가나안 땅에 대한 설명이 묘사가 끝난 다음에는 거기에 대해서 안 하면 안 된다고 부정적인 말로 잊어버리지도 않게 가나안에 대한 설명을 딱 싸고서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라고 조건을 붙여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을 들으셨으면 아시겠지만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여기서 잘 살 수 있는 조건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지켜서 행하는 것입니다. 아주 쉬운 조건인데 그러나 많이 그렇게 지키지 못했던 그런 조건이에요. 하나님은 복잡하지가 않으세요.
이렇게 가나안 땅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행하라고 말씀을 하는데, 사실 이 말씀은 여기만 나오는 말씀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다 퍼져 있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이거를 모세를 통해서 주기를 원하셨어요. 모세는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저기 군데군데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 마음을 전해주는데, 그래서 쭉 읽다 보면은 자꾸 눈에 들어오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지금 벌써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지켜서 행하라, 지키라, 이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때 주기를 원하셨던 말씀인데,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주기를 원하시는 그런 말씀이에요. 또 하나, 왜 이렇게 말씀이 많고 과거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넘어졌던 이야기, 범죄했던 이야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셔가지고 지키셨던 이야기, 이런 걸 자꾸 세세하게 풀어놓습니까? 너희들은 기억할 것이 있다. 기억해라. 하나님께서는 이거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가다 보면은 오늘 읽은 11장 같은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서 가끔씩 거기에 붙여가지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 마음을 드리라고 하는 말씀들이 자꾸 이제 우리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멀리 갈 것도 없이 10장과 11장만 쭉 보면은 이런 말씀들이 자꾸 반복해가지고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모세가 이제 <clears throat> 하나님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너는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이제 이 땅을 작별하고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작별을 고하고 이 세상의 인생을 끝낼 건데 이제 이러이러한 말씀을 하라고. 그래서 모세는 자기 운명을 지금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이제 유언 같은 말씀이죠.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고 싶었을 것이고 정말 남는 말씀을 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저기 어디에 가면은 숨겨놓은 돈이 있으니까 금이 있으니까 싸우지 말고 나눠 갖는데 아무개에게는 더 주고 이런 말씀을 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모세는 아주 잔소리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라, 지켜서 행하라, 그리고 기억할 것이 있다, 이런 말씀을 반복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 한번 좀 보겠습니다. 지키라는 말씀을 왜 하고 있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죠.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시고 율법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법을 주셨어요.
이것은 그 당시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 나라들의 법칙과는 아주 많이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죠. 아쉽게도 지금 모세의 말을 듣고 있는 그 사람들의 앞선 세대, 그들의 아마도 아버지, 어머니, 삼촌들, 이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긴 지켰는데 아마 급하면은 안 지켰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 생활에 그렇게 역사가 많았죠. 당하는 일들이 그렇게 많았죠. 급기야는 언젠가 한번 하나님께 반역을 했다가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을 확 드러냈다가 이제 이 전 세대 사람들이 나이 20살 이상으로 모든 사람들이 광야에서 다 사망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살아가지고 모세의 말을 듣는 사람들은 그때 20살 아래, 그러니까 모세에 비하면 아주 나이도 어리고 정말 손자 같은 그런 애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에게 모세가 이제 과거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걸 받아들여라, 머리로 생각하고 이런 것 정도가 아니라 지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온 세상이 지금 하나님을 모르는 그런 것들이 가득해 있는데, 우상이 가득한데 어느 지구상의 점 같은 시내산에서 주어진 하나님 말씀 율법을 그렇게 지킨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정말 하나님에 대한 큰 믿음과 신뢰를 보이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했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그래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구별되기를 원했고 다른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그들과 구별되기를 원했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기를 원하셨어요. 또 기억하라는 말씀, <clears throat> 11장 우리가 말씀을 읽었는데 <clears throat> 13절부터 15절까지 읽었죠. 조금 뒤에 나가면 <clears throat> 재밌는 말씀이 모세가 이제 하나님 말씀을 주시면서 이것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이게 왜 이렇게 합니까? 기억을 하라는 거죠. 잊어버리지 말고 뭘 붙여놓으면 번거롭잖아. 이렇게 들어올리다가 귀찮다 하다가 아, 하나님의 말씀이지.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을 하라는 것입니다. 기억을 잘하도록, 기억을 하도록 이런 것을 시킨 것입니다. 정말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억할 것이 많습니다. 군데군데 모세가 이전 시대의 실패사를 거론하고 있는데 이것을 교훈 삼아서 다시는 넘어지지 않아야죠. 이제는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길로 안 넘어지고 잘 걸어 들어갈 수가 있어야 합니다.
아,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세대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실수하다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았지. 이제 우리는 좀 잘해보자. 잘해보자. 이제 모세 할아버지가 저렇게 나이도 많으신데 우리들의 시대가 되는데 좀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깨끗하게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또 자기들의 실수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인가, 이런 것도 기억했어야 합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약속을 지켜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어요. 누구에게 주어진 약속이에요? 자기들은 얼굴도 모르고 한 400년 이상 되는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그 약속이 대대로 이어지다가 이제 자기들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이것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자기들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신실함을 잊지 말고 기억했어야 합니다. 또 하나 이 말씀을 읽다 보면 눈에 들어오는 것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내용, 우리의 마음을 드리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드리는 것, 마음을 드리는 것을 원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사람의 마음을 강제로 끌어당기는 것을 안 하세요. 성경을 쭉 보다 보면은 재물을 많이 바친다든가 돈을 많이 바친다든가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그냥 그래, 좀 바치는구나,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다지 큰 감흥은 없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재물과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돈을 좀 많이 벌어서 많은 것을 가지고서 하나님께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바치는 거는 하나님께서 보시고, 아, 그래 그래, 그냥 아쉬운 대로 됐다, 이런 마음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거 가지고 그렇게 감동을 하신다거나 크게 마음을 이런 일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러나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아주 좀 집요하게 관심을 보이고 원하시는데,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질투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우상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고 질투하세요. 그리고 아예 대놓고 공언을 하십니다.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사랑해라. 너희들의 마음을 나에게 줘야지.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음을 드려야지 하면서 겉으로만 꾸미고 속으로만 그런 사람들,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 혹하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겉으로만 하는 것도 별로 원하지 않으세요. 거기에 넘어가지도 않으세요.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라. 오로지 우리 안에 있는 마음을 원하세요. 가끔씩 우리가 생각을 하죠. 느끼죠. 이 마음, 나도 어쩔 수 없는 마음인데 이거 그럼 어떡한 말인가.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세요. 내 안에서 깊이 있는 것. 그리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해 주시고 그런 사람들에게 칭찬해 주세요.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께 헌신했던 사람들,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내 사랑하는 다윗, 내 사랑하는 아무개라고 부르시면서 사랑해 주십니다. 방금 전에 이야기 드린 그 기호 있죠? 손목에도 기호를 메고 또 이마에도 미간에도 표를 삼으라고 하신 이 기호가 있잖아요. 이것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왜 하라는 것입니까? 이것을 볼 때마다 하면서 자꾸 조금 번거롭게 해가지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드리라는 건데 문제가 있긴 있어요. 이것도 여러 번 하다 보면은 계속하고 몇 년이 지나다 보면은 이거 뭐 마음 없이도 뭐 쉽게 이게 했는지 뭔지도 모르면서 그냥 해야 되는 거니까 하고 이럴 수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사람의 마음이 문제입니다. 이것이 초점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갈 수 있도록 이런 장치를 주셨는데 여기서도 넘어질 수가 있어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제 우리가 가나안 땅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니까 얼마나 이게 좋은 땅이었습니까? 아름답다고. 또 가면은 찬양이 나오는 땅이라고. 저도 광야밖에 없는 줄 알고 좀 사막 황량한 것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거기 갔다 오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여기저기 꽃도 많고 다양한 식물도 많아서 정말 뭐 적과 꿀이 흐른다고 해도 좋겠다고 그런 얘기도 제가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한번 가보시면은 확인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땅에 대해서 아까 했던 그런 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읽었던 11절 말씀 읽었는데 11절에서 13절부터 또 읽지 않았습니까? 제가 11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처음에 저도 이거 읽으면서 무슨 말인지 잘 몰랐습니다. 전에 하늘에서 내린 비를 그럼 땅에다 흡수하는 거지 뭐 다시 올라가는 데 있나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땅이 주로 오면은 땅에 고이지가 않고 그냥 쭉쭉 빠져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농사 짓는다 그러면 뭐를 생각을 해요? 물을 좀 받아놨다가 필요할 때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농사를 잘 짓는 건데 이 땅은 그냥 오는 대로 내리는 대로 그냥 쭉쭉 빠져버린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이게 좋은 땅이 될 수가 있나요? 애굽은 달랐습니다. 여기서는 때만 되면 1년에 정기적으로 강이 범람을 하잖아요. 그럼 저쪽에서부터 비옥한 땅이 와가지고 가라앉고 땅이 영양소가 있기 때문에 또 작물을 매년 재배한다고 해서 지력이 소모가 된다거나 그런 것도 없었던 것 같아요. 아주 이집트 사람들이 잘 살았던 것은 사람들이 나중에 나일강의 축복이라고 부를 정도로 그냥 가만히 있어도 농사가 잘 되는 땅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어가려고 하는 땅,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려고 하는 이 땅은 어떤 땅이에요? 비가 내리면 그냥 땅으로 빠져버리는, 속으로 들어가서 건질 수가 없는 땅이에요. 하나님은 여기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마음 드리는 것을 보기를 원했어요. 무슨 뜻일까요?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농사 잘 되는 것을 위해서라도 하나님께 마음을 잘 드리고 잘 섬겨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긴 하지만 거기 들어가서 만일에 하늘에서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제때에 안 내리면은 이 사람들은 농사가 아주 안 되는 거예요. 먹고 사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잘 살피면서 하나님 하고 간절하게 부를 수밖에 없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여기서 드는 생각이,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다 동일하신데, 그리고 우리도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우리나 다 거의 같은데, 똑같은데 우리는 지금 어떤 처지에 지나고 있습니까? 만일에 내가 정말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생활에 매여가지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다급하게 부르게 되고 정말 마음이 쏠린다. 그러면은 이것은 나쁜 상황이 아닌 거예요. 적어도 이스라엘 백성 정도는 되는 것이고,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고단하게 하시겠지만 죽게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생활 가운데 여러 가지 근심이 생기고 걱정이 생기고 마음을 좀 짓눌러 가지고 편하게 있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부르신다면 그것은 잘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좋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나안 땅에 넣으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또한 우리 생활 가운데서 잘 다루면서 하나님을 부르기를, 그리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오기를, 하나님께 마음 드리기를 원하시는 것일 수가 있어요. 오히려 모든 것이 다 잘 될 때에 하나님을 찾는 것이 어렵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권면을 하는데 걱정 가운데 이런 말씀하는 것도 있어요. 너희들이 그 땅에 가서 다 잘 될 때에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조심해라. 이런 경고의 말씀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세도 알았던 것 같아요. 다 잘 되면 좀 불안한 상태다. 모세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우리 삶이 잘 될 때도 하나님을 계속 찾는다면은 그거는 잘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경우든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고 찾는 것이 정말 잘하는 것입니다. 내 생활의 고단함을 맛보지 못한다면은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일이 있구나 라고 하면서 정말 내 걸로 삼아서 경계를 삼아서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 이런 것이 정말 지혜로운 일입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드려야 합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것이 초점이에요. 우리가 다 하나님께 마음을 들여서 우리 모든 좋은 것들을, 아니면은 이 세상에 알지 못한 정말 좋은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누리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